네, 곧 빙어 낚시가 시작되지 않을까 기대합니다. 쪼까이도 있고요. 빙어 바늘 채비함입니다. 그 다음에 빙어 구더기 집게, 빙어 카운터 털이, 어, 합사 비싼 피라인, 빙어 합사 줄, 빙어 덕이 집게, 전동릴 바낙스코 있네요. 여기 건전지도 있습니다. 초리대도 투에스, 쓰리에스, 티타늄 소재의 티타늄 소재의 또 빙어 초리대도 있습니다. 어, 이거 다이와 거 초리대 하나 쓰리에스 이십칠 센티미터짜리 아직 하나 있네요. 네, 빙어 담는 통도 있고요. 아이스 오거도 있고 되어 있습니다. 건전지도 있고, 그 다음에 지우개 전동릴, 이렇게 지우개 전동릴 세트도 있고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아이스 mooring 미트, 그, 어, 아이스팩 박을 때 쓰는 어댑터도 있고 되어 있고요. 쪼까이에 카운터기 있고, 그 다음에 뭐 아이스 앵커, 아이스팩, 아이스팩. 팩이 또 비싸고 좋아야 돼요. 커야지 텐트가 날아가지 않습니다. 이거는 전동릴 받침대가 있고요. 이건 또 뜰채, 얼음 뜰채, 이거 플라스틱으로 된 거 저렴한 거, 쇠로 된 거. 요거는 의자, 간단한 의자, 오륙천 원 하는 의자, 비싸지 아니하고요. 빙어, 빙어대, 어, 초리대가 낭창거리는 톡톡, 톡톡 피싱에 빙어대도 있고, 찌보기 하는 빙어대도 있고, 당연히 견지대도 있고 그렇습니다. 날씨가 추워짐으로 장갑도 입고 했어요. 장갑, 목 넥, 넥 워머 비싸지 아니하고 저렴한 거 핫팩도 입고 되어 있네요. 빙어 바늘, 빙어 바늘이, 아, 요거 바늘팩이 오 종 세트, 바늘팩이 오 종 세트 인기 최고예요. 이거 활용도 너무 좋죠. 입고 되어 있습니다. 빙어 바늘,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바늘 입고 되어 있네요. 일삼 바늘은 오늘 다 들어오면 다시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